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69랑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픽셀몬에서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도감을 모두 채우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번 해보면은 본 사람 입장에서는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바로 오늘 이 상자 안에 있는 모든 픽셀몬 럭키블럭을 까면서 여기 있는 898 모든 도감을 바로 채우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까보도록 합시다. 이게 우추동. 아 맞아, 마스볼 안 꺼냈네. <gasps> Oh my god. 네, 여기서는 이 우추동도 쓰레기가 아니죠. 도감 채우기 위해서는 모든 포켓몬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나오는 거 족족 다 잡아야 돼. 이 컨텐츠가 언제 끝날까? 아우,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이런 거 나오면 안 돼. 오, 기라티나. 오, 생각보다 잘 나온다. 근데 이건 잘 나왔자 의미가 없어. 잡혀 잡혀. 뭐야, 왜 안 잡혀 얘. 오케이. 왜 안 잡혀? 시셀이 안 잡혀. 뭐야, 왜 안 잡혀? 나중에 얘만 안 나오면 골치 아픈데? 아! 중복되는 거 나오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안 나오는 것 같다. 오! 중간 점검 57분입니다. 와, 540마리. 방금 1분당 10마리씩 잡기 시작했는데 1분당 10마리 맞나? 어쨌든 지금 밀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중복이 좀자 나온다는 그런 뜻이지. 에? 중간 점검 1시간 33분인데 707마리 잡았습니다. 이 방황은 언제 끝날까? 근데 거의 다 잡긴 했어. 빈대가 이제 많이 없다 할까? 소환해야 되겠다 이제. 막 안 잡힌 애들. 이제 중복이 많아서 소환해야 되겠다. 야, 봉사 지원한다.
최저시급이 얼마더라?
봉사라니까. 봉사인데 왜 최저시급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할 일은 그거다. 내가 딱 럭키블록에서 까는데 안 잡히는 포켓몬이 있잖아. 걔를 소환해주는 거야. 쏘라 들어와. 아니 별로 안 어렵잖아. 내가 잘 수 있게 해줘. 솔직히 너 기다릴 거잖아. 빨리 끝내자.
아, 알겠다. 바이.
아! 도와줘. 아니 이렇게 안 잡히는 애들만 소환해줘. 별로 안 어렵잖아.
내일 학교 가야 하는데.
너 어차피 안 자잖아 지금.
가야죠.
간다 해놓고 2시간 동안 유튜브 해놓고. 도와주세요. 우리 왜 정 이거밖에 안 돼요? 아니 저기요.
들어가고 있어요.
아, 쌤님 고마워요. <laughs> 14일밖에 없어요. 아니요, 다 튀기 바빠는데. 오케이. 1시간 51분 경과. 중간 점검. 에?
달리버드.
딜리버드잖아.
딜리버드구나. <laughs>
아니 글자를 못 봐 얘가. 아.
아, 아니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라고! 위로 올라가! 100마리 나왔어. 이게 장난해. 지금 이제 5마리씩 늘고 있는데. 와! <laughs> 아니 그렇게 보고 있냐? 꺼내줘야지 바로.
랑께 왜 아직도 하세요?
아, 아직 안 됐으니까 아직도 하겠죠.
수준.
뒤지시. 오!
어,
자시안이다. 자시안 없었는데. 2시간 50분 경과 49마리 남았다. 힘내자, 같이 힘내자. <laughs> 왜? 오, 얘 처음 온다. 아이, 냐오닉스. <laughs> 지금 우는 거 봐라. 냐오닉스 막 이러네. 냐오닉스. 벌써 1시. 그런 말 하지 말란 말이야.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내 그걸 못 참았어. 갑자기 1시 하니까 정신 확 드네 그냥. 이제 37.
오, 30번대로 넘어왔다.
파이팅! 마지막 한 마리 남았어. 기분 어떨까, 사라. 야, 얘 누구야? 이 개 같은 얘 누구야? 하면서 막 이럴 것 같은데. 아, 저 이제 말이 안 나온다. 이제 <laughs> 좋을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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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루나라다. 야, 맘먹구리도 왔어.
아,
맘먹구리도 없었던 얘야.
오, yes.
Oh yes. 사라 끝나긴 한다.
희망이 보인다.
희망이 아니야. 희망은 원래부터 고문처럼 보였거든. 지금 이제 희망이 가깝게. 오, 또 방 공룡 큰 얘 있지. 티라노 같은 얘. 걔도 없던 얘야.
어,
오케이, 이제 16마리. 아, 이제 15, 16마리인가? 16마리랬지 내가. 이제 봐보자. 오케이, 이제 적어보도록 할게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얼굴인지 보자. 스왈로 테일로 진화하는 애인데? 나 얘 본 적이 없는데? 야생에서도. 눈꼬마, 와. 팽도리, 와, 팽도리를 못 봤다고? 중질라이드, 와, 이것도 중질라이드. 폴리곤 Z도 없었고. 놀드류, 동챙이, 얘는 뭐야? 더스트나, 와, 얘 쓰레기 큰 얘. 너트령, 코고미, 와, 진짜 우리 집에서 많았던 얘. 우리 야생 화염레오, 파라꾸, 창파나이트, 레제리키. 이렇게만 이제 발견하면 끝이거든요.
오, 아이 파울이야. 아, 짜증나. 아! 오, 아니야. 오, 폴리곤 제트다.
어후.
와! <laughs> 짜릿해. 와,
어, 기분이가 좋다.
기분이가 좋았다. 오, 너트렉이다. 오, 갑자기 잘 나와. 우락스 이렇지.
이제 아니까. 어? 아, 하염레오. 어, 이거.
아, 잠시만, 얘 맞나? 어이, 뭐 맞아. 얘 뭐야? 왜 쇼커 됐어 얘? 왜 암컷인가?
이거 암컷. 암컷인가? 수컷인가?
어, 그런가? 오, 잡았어, 잡았어.
어.
와, 왜 갑자기 투블럭하고 난리야? 헷갈리게. 아! 오, 두루뭉실, 둥실라이드.
오, 오.
안 잡혀 얘. 와, 이렇게 놓친 애들 있을 거 아니야. 야, 왜 삭제하면 어떡해! 아, 둥실라이드 꺼내. 아니. 아, 와, 고기 부쉈어.
없어요.
와, 여러분들 그 효율 5 내구도 그게 다 부쉈어요. 와. 에? 있는데 잠시만, 이게 나온, 잠시만, 이렇게 해도 나오나? 없다.
예?
창파나이트가 PD가 잘못 적었다 이거. <laughs> 이게 봐봐요. 창파나이트가 어떻게 스폰 되냐면요, 포켓 스폰 한 다음에 여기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봐봐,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스폰 안 되고 이걸 없애야 돼요. 이렇게 이거를 여기 이걸 추가하면 안 돼요, 점을. 그럼 안 나오고 이 점을 없애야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CD가 실수했다. 왠지 안 나오는 게 있었다. 오케이, 하나는 이거 가져가고요 그냥. 이럴 줄 알았어. 뭔가 이상하게 안 나와. 뭐야, 잠시만. 얘도 없는데 파랗고. <laughs> 잠시만. 파랗고도 없어! 얘도 없잖아! <laughs> 얘도 안 나와. 얘도 안 나와. 안 나와. 그 목록이 없어 여기에. 이제 8마리 남았다. 이때가 제일 이제 100분의 1이에요.
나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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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더스트나.
오, 저스나. 와, 스왈로 나왔다.
어.
스왈로 6마리. 아! 채찍만이 그렇게 밀린 거. 팽돌이! 팽돌이. 오, 동챙이다.
어.
오, 이게 안 나올 줄 알았더니. 와, 동챙이 나왔다. 오, 눈꼬마다! 오, 눈꼬마다! 아, 이제 3마리 남았어.
밀당 뭐야?
레지에르키랑 코고미랑 몰드류.
뭘 드려?
와, 진짜 코고미 진짜 last top 3. 오, 몰두다!
<gasps> 두 마리. 고금이라 내지 이렇게.
오! 코고미다! 아! 이제 레지에르키 한 마리 남았어. 정신날 것 같아, 정신날 것 같아.
어!
오, 뭐, 깜짝이야. 왜?
방금 떴어, 방금 떴어.
방금 떴다고 나 못 봤는데? 야!
어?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잘못 본 거일 수도 있어요.
잘못 본 걸 수도 있어. 아, 잘못 본 걸 거야. 그 산호 같은 애 있어.
아, 하나 뜬 것 같았는데 방금.
아니야. 아, 산호 같은 애일 거야. 산호나 같은 애 좀, 아니 좀 하얀색으로 빛났거든?
방금
그치?
주황색이었는데.
너 기다려봐.
아, 일단 계속 가죠.
아, 왜 내 영상인데 광고를 봐야 돼?
방금 떴어.
아, 떴잖아! 떴잖아! <laughs> 떴잖아! 야, 이 개아들아! 떴잖아! 떴잖아! 그거 보고 해. 내가 아까부터 주의 줬잖아. 아니, 거기서, 아, 진짜 개빡쳐. 아. 너 근데 너무 상황이 맞물리긴 했어. 어떻게 그 상황 때 나도 딱 못 보고. 아!
음. 아.
이렇게 원래 천천히 그냥 스무스하게 조용하게 하려 했거든요. 마음을 다스리면서. 요즘 노가다 콘텐츠 다 그러잖아. 막 조용히 하면서 자막만 깔면서. 근데 난 자막만 깔면 좀 아닐 것 같아서 말을 스무스하게 하려고 했는데 안 돼! 인내심이 안 돼 나는. <laughs> 픽셀몬, 포켓몬, 도감 모으기 컨텐츠 전부 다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